수능, 수능이 인생에서
네. 네.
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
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일부터 십 점까지 중에 몇 점?
사 점 드리겠습니다. 사 점.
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저도 칠.
삼 점 드리고 싶네요. 삼 점.
삼 점, 삼 점. 칠 점? 칠 점? 팔, 구 점 정도? 팔, 구 점? 사?
저는 솔직히 영이라고 생각해요. 십.
십?
네.
전 칠이요.
십, 십, 십. 십이 점.
저는 그래서 한 육 정도?
삼 점?
일!
육 점. 저는 한 팔 점 정도.
팔 점이야, 팔 점. <laughs> 못 보면 망해. <laughs> 또 봐야 돼. <laughs> 한 방에 끝낸다고 생각해.
그때는 엄청 중요하게 느껴졌는데
사실 인생 크게 봤을 때 수능은 한 삼 정도의 중요도가 있지 않나.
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른 거라서 뭘 하고 싶냐에 따라서 저는 수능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끝까지 할 수 있다는 거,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잘 보면 좋아요. 근데 뭐 못 본다고 진짜 큰일 나는 건 아니고 뭐든지 잘하면 좋잖아요. <laughs>
내가 꿈만 있으면 못 봐도 되는데 꿈이 없으면 십 점, 십 점이라는 생각으로 잘 봐야 돼. 세 번 보기 싫으면 한 방에 끝내도록 해.
수능 백 일 남았을 때? 네, 그때부터 제대로 놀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그때부터 미쳐 날뛰기 시작했어요.
백 일 날은 백 일주 마시고 그리고
저는 술을 먹었다고 생각. <laughs> 저는 술을 먹었고.
전 해외에 살아가지고 저는 수능을 안 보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보다는 좀 쉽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저는 백 일 전에 딱히 뭔가를 하진 않았고
열심히 놀았어요. 네.
저 열심히 일했어요.
피씨방 갔어요.
피씨방 가고 야자 도망가고
그냥 탕후 치러 놀았죠.
음, 구월 모의고사 준비하지 않았나 싶은데요. <laughs>
그냥 계속 공부하고 학원 다니고. 저도 그냥 계속 학원 다니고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그때 차라리 백 일 때쯤에 좀 쉬고 다시 공부를 시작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공부요. 네, 공부해야죠.
공부가 답이죠.
공부를 열심히 해라, 노력한 만큼 조금만 더 노력을 해라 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못 지켰던 게 많이 후회로 남아서
공부를 좀 더 했으면 <laughs> 내 인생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.
오답노트 같은 거? <laughs> 그게 가장 무난. 저는 탐구 영역을 더 했으면.
화이팅!
고삼 여러분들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수험생 화이팅!
고삼 화이팅!
자, 백 일 남은 수험생들 화이팅!
하나, 둘, 셋,
하나, 둘, 셋. 수험생들 화이팅!
수험생들 화이팅!
특히 지우! 지우 화이팅! 과학자가 되기를! <laughs> 화이팅! 뚜루루루루루.
지우야 화이팅!
지우야 화이팅!
네, 지우야 화이팅!
하나, 둘, 셋. 지우야 화이팅! 지우 수능 잘 봐!
잘 봐!
특히 지우 꼭 화이팅해서
지우 화이팅!
지우 언니 화이팅!
지우야! 어, 수능 너무 조금 남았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열심히 해. 오빠 응원할게. 화이팅! <laughs>